술 먹고 아무 남자한테나 기대고 손잡고, 그리고 여자는 어떻게 생각함? 술 먹고 아무 남자한테나 기대고 손잡고 그러는 여자는요, 원래 스킨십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 스킨십이 술 먹으면은 나도 모르게 나오시는 분들이 있어. 그렇기 때문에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얘한테도 이랬다가 여기한테도 이랬다, 그거는 어장이 아니야. 그냥 진상이야. 걔랑은 술을 먹으면 피곤할 뿐이야. 그냥 아무것도 안 해요. 뭔지 알겠지? 단 둘이 있을 때만 그런다? 그러면은 썸을 타고 싶던가 어장이던가 둘 중 하나야.
Easy.
휴가 때 자기 집 놀러 오라는 여자요? 뭐 콘돔 챙겨가야지. <laughs> 콘돔 챙겨가야지. 뭐 어떡할 거야. 그런데 왜 그 사람이 남자친구가 있어? 남자친구가 있으면 개새끼니까 경찰에 신고하시면 되고요. 뭔가 쎄하다는 게 어느 부분에서 쎄한 건 3번 정도 만났고, 아, 같은 학교 나온 사람. 근데 약간 너가 봤을 때 썸은 아닌 것 같은데 오라 하니까 장기가 털릴 것 같은 거야? 뭐 갔는데 사이비 종교 같은 데면은 좆되는 거고 뭐. <laughs> 아니 뭐야, 그러면 뭐가 찝찝한 거야? 장기가 털릴 것 같지도 않고. 아, 어장 같은 느낌적인 느낌? 그분이구나. 술 먹고 치댄다는 분. 단 둘이서만 술 마셨 지금까지? 둘이서 마시다가 친구 잠깐 왔다 가고, 혹시 둘이서 마실 때는 막 그러다 친구 왔어? 예? 이러면은 어장이 맞아. 이거는 어장이야. 경력직이라고요? 너무 많이 봤지. 저는 여우짓을 못하거든요. 못하는 사람인데 여우짓 하는 애들을 너무 많이 봤어. 내가 주변에 여자들이 없겠니? 너가 걔한테 진짜 관심 있어? 걔가 진짜 좋아? 아니면은 얘가 나 어장인 것 같은데 어장 아니면 사귀고 어장이면 씨발 족같은 거고 약간 이런 거야. 그게 중요한 거죠. 어 그래? 그럼 너도 그냥 자고 그냥 간단하게 끝내. 뭐가 문제야? 불상사 일어나지 않게만 재밌게 즐기고 오시면 될 듯. 영양제를 보내준 게 이게 박카스를 보내준 거야? 진짜 먹는 영양제 비타민을 보내준 거야? 그게 중요해. 박카스면은 끼부리는 거고 영양제면 결혼하자야. 보통 어장 치는 애들은 빨아먹으려고 치지 줄라고 치진 않아요. 생각을 해봐. 어장 치는 애들의 심리가 뭐야? 우월감이야, 우월감. 남자건 여자건 상관없이 나의 관심을 받고 싶어하는 애들이 이렇게 많구나. 이 우월감 때문에 하는 거란 말이야. 어? 근데 걔네들한테 뭘 주겠냐고. 그리고 내 나이 되면은 진짜 존나 예쁜 거 아니면은 어장 잘 안 쳐요. 어장 쳐서 좆되는 걸 많이 겪어본 나이기 때문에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평생 어장 치고 살아도 될 정도다 싶은 애들 아니면은 내 나이 때부터 이제 어장 슬슬 안 쳐. 개새끼들이야, 어장 치는 새끼들. 그 개새끼들 그거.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아 진짜 이번에 집을 갔을 때 감정이 생길 수도 있는 거잖아. 집을 간 다음에 그랬을 때 좋은 일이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치? 거사 치르고 나서 이제 또 할 수 있는 거잖아. 그리고 나서 너의 감정 상태를 봐야 될 것 같아. 아니 집으로 간다잖아. 자고 온다잖아. 여자가 집에 잘 안 불러요. 라면 먹고 갈래 밈이 지금은 많이 죽었지만 왜 생겼어? 왜 생겼겠어? 집에서 거사 치르는데 너 나랑 거사 치를래? 할 수 없으니까 라면 먹고 갈래가 나온 거잖아. 어? 맞아 아니야? 차려. 세상은 그렇게 순진하게 돌아가지 않아. PD는 꼭 챙겨가셔야 돼요. 없으면 또 그렇잖아. 근데 솔직히 저 상태에서 콘돔 안 챙겨가도 눈치 없는 새끼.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